안녕하세요, YAWARA YOGA입니다. 지난번의 영상에서는 거북목, 일자목, 또 역C자목 이런 목 증상 때문에 목, 어깨가 아프신 분들이 왜 이런 증상이 생기는지, 또 이런 증상을 개선하기 위해서는 목만 보는 것이 아니라 코어 활성화, 그걸로 위한 호흡 수정, 그리고 척추, 특히 흉추의 유연성, 그리고 견갑골 위치, 그리고 마지막에 경추의 안정화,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볼 필요가 있다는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늘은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포함한 운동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운동은 척추의 굴곡, 또 신경의 유연성을 기르면서 코어를 활성화시킵니다. 거북목, 일자목이신 분들은 등이 구부정하고 있지만 흉추는 원래 전체적으로 구부정한 형태를 갖고 있는데, 거북목, 일자목이신 분들은 전체적으로 흉추를 굴곡시키는 유연성이 떨어지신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먼저 척추를 굴곡시키면서 갈비뼈를 조이고 코어를 활성화시키는 운동을 하겠습니다. 무릎을 꿇고 앉아주시고 양손 바닥에 닿습니다. 이제 후 숨을 내쉬면서 등을 최대한 둥그렇게 말아줍니다. 시선은 배꼽을 바라보고 내쉬는 숨과 함께 최대한 갈비뼈를 조이고 복부에 힘을 줍니다. 이제 숨을 들이마시는데 복부에 힘을 준 상태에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갈비뼈 최대한 조이고 마시고 복부에 힘을 준 상태 유지. 셋, 10번 합니다. 마시고 넷, 숨을 내쉬고 갈비뼈 최대한 조이고 마시고, 마실 때도 복부에 힘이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등 쪽에 공기가 들어가는 느낌이 나실 겁니다. 다섯, 마시고 여섯, 마시고 일곱, 마시고 여덟, 마시고 아홉, 마시고 열. 최대한 갈비뼈 조이고 마시고 돌아옵니다. 등 쪽에 공기가 들어가기 때문에 스트레칭 되는 효과도 있습니다. 다음에는 척추를 최대한 신전시킵니다. 이때 척추 안에서도 흉추를 최대한 신전시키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허리는 많이 꺾이지 않도록 쇄골을 천장 쪽으로 향한 느낌으로 견갑골 주변의 부분을 신전시킵니다. 허리가 꺾이신 분들은 허리뼈를 바닥 방향으로 뻗어낸다는 느낌을 가지시면 요추가 꺾이는 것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 이 자세를 만들었으면 10번 호흡을 합니다. 숨을 내쉬고 복부에 힘을 주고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마시고 마시면서 쇄골이 위로 향하도록 내쉬고 마시고 넷, 다섯, 허리가 꺾이지 않도록 복부에는 살짝 힘이 들어간 상태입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옵니다. 다음에는 자세를 바꿔서 다시 척추의 굴곡, 그거에다가 함께 코어를 활성화시킵니다. 무릎을 세워서 앉아주시고 팔꿈치를 무릎 위에 놓습니다. 이 상태에서 후 숨을 내쉬면서 아까처럼 척추를 최대한 굴곡시킵니다. 이때 복부에 힘이 들어가고 갈비뼈가 조이고 있는지 확인을 합니다. 갈비뼈 조이고 복부에 힘이 들어간 상태로 유지한 채 10번 호흡을 합니다. 하나, 내쉬고 마시고, 둘, 척추를 최대한 동그랗게 말아주고, 셋, 넷, 최대한 복부에 힘을 주고 갈비뼈 조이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돌아옵니다. 생각보다 복부가 힘들 겁니다. 다음에는 다시 한번 척추의 신전을 폼 롤러를 통해서 하겠습니다. 척추가 유연하신 분들은 두꺼운 폼 롤러를 쓰셔도 되는데 두꺼우면 조금 무리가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길이가 짧은 폼 롤러나 아니면 바늘로 된 폼 롤러부터 시작하시는 게 좋습니다. 일단 폼 롤러를 견갑골 아래에 놓습니다. 양손 머리 뒤에서 깍지를 껴서 엉덩이를 듭니다. 이때 머리를 바닥에 닿을 수 있으신 분들은 닿게 하셔서, 안 되신 분들은 뭔가 머리 부분에 깔으셔가지고 하시면 좋습니다. 괜찮으시면 바닥에 머리를 닿고 후 내쉬면서 엉덩이를 내릴 수 있을 정도까지 내려줍니다. 마시면서 엉덩이를 들고 후 내쉬면서 엉덩이를 내려주고 마시고 후 열고 합니다. 들어올리고 넷, 다섯, 후 내려주고 들어올리고 후 내리고 들어올리고 후 내쉬면서 엉덩이를 내려주고 들어올리고. 이 동작은 척추가 많이 굳으신 분들한테는 무리가 갈 수도 있기 때문에 등이나 허리가 아프시다 하시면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괜찮으신다면 조금씩 조금씩 호흡과 함께 진행합니다. 네, 그러면 폼 롤러 위치를 조금 더 위쪽으로 놓고 똑같이 합니다. 내쉬면서 엉덩이를 내려주고 마시면서 엉덩이를 들어올리고 네, 천천히 폼 롤러를 뺍니다. 척추의 굴곡, 신전의 유연성을 기르는 운동을 했기 때문에 다음에 척추의 회전을 기르면서 가슴 근육을 스트레칭 하겠습니다. 옆으로 누워주시고 무릎 고관절 각도 90도 정도로 구부려줍니다. 양손 머리 뒤에서 깍지를 껴서 허리가 젖혀지거나 구부정하지 않도록 머리 끝에서 허리뼈까지 일직선으로 만들어줍니다. 이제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천장 쪽에 있는 발꿈치를 돌려줍니다. 시선도 함께 발꿈치를 따라가면서 골반도 함께 돌아가지 않도록 양쪽 무릎은 꼭 붙입니다. 이때 발꿈치가 바닥에 닿을 수 있다면 척추의 상태는 좋습니다. 이때 발꿈치가 많이 뜬다 하시면 척추가 굳어 있거나 아니면 가슴 근육, 배 근육이 굳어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제 깊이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옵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발꿈치를 돌리고 시선은 발꿈치를 따라갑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돌아오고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발꿈치를 돌리고 시선도 발꿈치 끝 바라봅니다. 깊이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돌아옵니다. 반대쪽도 합니다. 고관절 무릎 각도는 90도, 양손 머리 뒤에서 깍지를 끼고 머리 끝에서 꼬리뼈까지 일직선을 만들어줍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전장 쪽에 있는 발꿈치를 돌립니다. 시선도 발꿈치를 따라가고 골반도 함께 따라오지 않도록 양쪽 무릎을 꼭 붙입니다. 깊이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돌아옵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발꿈치를 돌려줍니다. 가슴을 활짝 열어주시고 깊이 숨을 들이마시고 돌아오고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복부에 살짝 힘을 주고 발꿈치를 돌립니다. 시선 발꿈치 끝 바라봅니다. 깊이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돌아옵니다. 네 번째는 견갑골을 안정화시키는 근육, 승모근, 흉부 하부와 전거근을 활성화시킵니다. 그리고 목이 앞으로 빠지면 등 근육, 특히 흉추, 경추 부분의 기립근이 약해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흉추, 경추 기립근을 함께 강화시킵니다.
엎드려 누워주시고 양손은 다이아몬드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이마 부분에 엄지손가락이 오도록 하고 다리는 골반 너비 정도로 벌려줍니다. 이런 식입니다. 이제 숨을 들이마시고 후 내쉬면서 복부 운동에 힘을 주고 허리를 보호해 놓은 상태에서 발꿈치로 바닥을 딱 누르며 겨드랑이 부분에 힘이 들어갈 겁니다. 이 힘을 이용하면서 머리, 쇄골, 또 가슴 순서로 천천히 상체를 들어올립니다. 목이 꺾이지 않도록 턱을 살짝 당기고 시선은 손끝 방향을 바라봅니다. 마시면서 천천히 가슴, 쇄골, 이마 순서로 내려갑니다. 후 내쉬면서 복부 운동에 힘을 주고 허리를 보호해 놓은 상태에서 발꿈치를 바닥에 딱 눌러서 겨드랑이에 힘이 들어가고 상체를 순서대로 천천히 들어올립니다. 마시면서 천천히 내려놓고 후 내쉬고 겨드랑이에 힘이 들어가고 천천히 상체를 들어올립니다. 들어올렸으면 한쪽 팔을 45도 앞쪽 방향으로 뻗어댑니다. 엄지손가락을 천장을 향하도록 하고 어깨는 으쓱되지 않도록 견갑골은 끌어내리고 이제 반대쪽 발도 똑같이 45도 전방 방향으로 뻗어냅니다. 턱은 살짝 당기고 엄지손가락 천장으로 향하도록 하고 여유가 있으시면 조금 더 발을 키보다 뒤쪽으로 들어올리고 10초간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천천히 내려놨습니다. 마지막에는 목 부분, 경추의 안정화 운동을 하겠습니다. 목이 앞으로 빠지게 되면 경추 윗부분, 1번, 2번 부분은 과도하게 꺾이면서 유연성이 떨어지고 또 앞쪽 부분은 늘어나면서 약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추 1번, 2번 부분을 신전시키는 유연성을 내고 그리고 앞쪽 목, 견장근 같은 굴곡근을 강화시킵니다. 똑바로 누워주시고 흔히 알려져 있는 똑 당기기 운동을 할 건데 목이 과도하게 눌리면 오히려 안 좋아질 수도 있기 때문에 수건을 돌돌 말아서 목 뒤에 받칩니다. 이거는 좀 너무 높고 자기가 편한 상태로 설정하시고 먼저 경추 1번, 2번 부분의 유연성을 내기 위한 턱 당기기 운동을 합니다. 단순하게 턱을 당기는 것이 아니라 꼭 부분을 바닥 쪽으로 수직으로 내려준다는 느낌, 또 정수리를 위쪽으로 뻗어낸다는 느낌으로 턱을 살짝 당겨줍니다. 그러면 머리와 목이 연결된 부분이 스트레칭 되는 느낌이 나실 겁니다. 콕 부분을 바닥 쪽으로 내려준다는 느낌으로 정수리 길게 뻗어주시고 하나, 둘, 셋, 넷 다시 돌아오고 다시 턱을 살짝 당기는데 정수리를 뻗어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오고 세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오고 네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오고 다섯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옵니다. 다음에는 목 앞쪽 근육을 강화시키는 목적으로 턱을 당깁니다. 조금 강도를 올리고 싶으면 엄지손가락을 겹쳐서 이마 부분에 놓고 손으로 이마를 위쪽으로 당긴 상태에서 목을 아래쪽으로 당깁니다. 엄지손가락은 위쪽으로, 턱은 아래쪽으로. 5초 유지를 10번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오고 둘, 둘, 셋, 넷, 다섯 돌아오고 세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돌아오고 다섯 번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천천히 돌아옵니다. 오늘은 거북목이나 일자목을 근본적으로 개선하기 위한 운동을 함께 했습니다. 목만 운동해도 아무 의미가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코어부터 제대로 활성화시키고 정상 호흡으로 만드는 다음에 벌려져 있는 견갑골을 정상 위치에 만들어 놓고 척추가 굳어져 있는 분들은 척추의 굴곡, 신전, 회전의 유연성을 기르고 마지막에 경추의 안정성을 확보하는 운동을 하는 게 근본적인 교정이 될 겁니다. 오늘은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